찍고 싶었는데 언니 들고 있는 거.
그래? 어, 그래.
잠깐만. 야, 어디가? 아니, 우리가.
우리가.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잠시만.
천천히, 천천히.
아니, 언니 뭔데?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매니저님들 거야.
너무 진짜?
수빈 매니저님이랑
매니저님.
내리면 안 돼요?
누군지 몰라.
잠깐 내리면 안 돼요?
너무 많다.
안 돼요?
아, 빨리 사진 빨리.
잠깐만, 언니 내가 준 꽃 들어봐봐.
너가 준 거.
아니, 언니 우리 같이 했어. 아까 사왔어.
어, 진짜?
언니 그 꺼내서 들어봐봐.
꺼낼까?
얼마나?
엄마,
너 내
가능한데?
이거랑 같이 상이랑?
하나, 둘, 셋.
귀엽게 해줘.
잠깐만, 얼어서.
괜찮니, 붕아야?
하나, 둘, 셋.
아니, 다 하고.
이렇게 하고 하나 더.
잘 지냈어?
그냥 다 하고.
못 지냈어, 언니 없어서.
아, 진짜 나 조만간 본다고 했는데
펜 하나만. 펜 하나. 두꺼운 펜.
그래, 알았지, 언니.
알았어. 아, 뭐 다 입었어?
아, 이걸로.
드릴 것 같지?
좀 다른 표정.
내가
하나, 둘, 셋.
펜 하나.
그리고 할 거 있는데.
응.
내가 아, 잠깐 너무 바빠.
고마워. 천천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누군가 처음 보는 얼굴들이 많네.
다 내 친구들이야.
진짜?
언니, 손가락 펴봐봐.
친구들 다 데리고 손가락?
자, 1번.
와.
자, 2번.
아, 뭐?
자, 3번 흰색 스타. 4번 오누추.
뭐야?
이거 새해 편지. 이거 1월 1일에 뜯어야 돼.
아, 이건 1월 1일. 왜 오늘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아, 고마워. 고마워. 머리 잘랐네.
어, 어때?
귀여워.
단발, 완전 단발.
나 단발 자르고 싶은데, 나도 요즘에.
아니, 안 돼, 안 돼. 언니 긴 게 좋아.
술 먹었어?
아니. <laughs> 아, 근데 우리 진짜 아까 언니 받자마자 눈물이 왈칵 나는 거야.
<laughs> 우리 진짜 아까 울었어. 우리 진짜? 근데 나 안 떨릴 줄 알았는데 울라니까 여기가
언니 완전 완전 떨더라? 언니 표정이 굳었더라?
이빨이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오열했어.
떨려가지고.
우리 진짜로 막 이러면서 우리가 울다가 꽃 사야 되로 뛰쳐나가고 꽃 사고.
진짜. 진짜?
어.
아, 고마워.
아, 언니가 우리 셀카포카 가지고 싶다고 했잖아. 내가 뽑아왔지롱.
김미대, 김미대.
잠깐만, 지금 들어봐봐.
먹어바람, 먹어바람.
먹어봐라.
뭐가?
잠시만. 이게 언니랑 나랑 같이 찍은 거거든?
아, 응.
근데 언니가 뽑아.
뭐야?
다 가지고 싶으면 다 가지고 뭐.
나 다 주면 안 돼, 그러면?
그러면 일단 뽑는 컨텐츠를 찍고 다 줄게.
기다려봐. 아, 오케이, 오케이. 헐, 귀여워. 헐. 나 이거 진짜 다 가져갈게. 진짜? 아, 귀여워. 고마워.
언니 여기 자랑해줘.
너무 짠!
아니, 자랑하는데 가리셔야 되는 건 알죠?
짠! 아, 이렇게 짠.
뒤에도 있어, 근데. 뒤에도 내 얼굴 있어.
뒤, 짠.
언니, 이거 기억나? 여기 사인 한 번.
완전 기억나지. 완전 기억나지.
응.
지금 잘.
언니 진짜 고마워. 진짜 미안하고.
아니야, 아니야. 왜 미안해? 왜 내가 미안해?
아니야.
아, 나 진짜 내려서 해주고 싶은데. 응?
나 마카 놓쳤어.
어떡해? 택시 잡았어?
아이, 놓치면 놓치는 거지, 언니 보는데.
5만 원 줘.
아이, 하지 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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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 현금이 없어.
아니. 언니, 아, 농담이지.
그렇지 않아.
그건, 아, 둘 다 채연이구나.
어.
채연 썼어?
아, 채연이 쓸까?
응, 이거는 여채연 언니 거.
얘 거야. 응.
아, 우리 성 뭐게?
알겠지, 이제.
어, 했나?
너네도 성 안 알려줬어?
알려.
김채연.
나.
김채연. 너도 김채연 아니잖아.
아, 어.
<laughs> 이채연? 맞지?
우리 버블 이제 구분하지? 누가 어떤 채연인지. 모를걸?
완전 알지?
어, 좋아요.
완전 이건 대체 무슨 사진이죠?
이게 내 거다. 언니가 찍었어.
아, 이건 또 무슨 사진이죠?
언니가 찍었어.
그랬나요?
아니, 우리 코엑스에서 봤을 때 언니가 찍었잖아.
아, 정말. 이때 너무 안 꾸미고 왔어, 나.
노이즈 때 찍었잖아. 아, 너무 좋죠.
앞으로 철저히 준비해서 와야겠어.
근데 이제 내년에는 나 뭐 봐.
왜? 그 시험 붙었어?
아니, 공부해야 돼.
아, 지금 공부 시작하는 거야? 멋있는
여기 한번 나 힘낼 수 있게.
화이팅! 태연이 화이팅! 태연이 화이팅! 화이팅! 근데 진짜 다 내년 아예 못 보는 건가?
근데 그래야 좀 빨리 붙고 언니한테 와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 나 한 번은 보러 가라.
응,
기다려.
버블에서.
이거 주고, 이것도
응.
기다려.
응.
주시고요. 일단 계속.
혹시 대기 중에.
자, 그래도 이거, 아, 네, 그럼요.
혹시 배우님 혹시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어이구, 아이고.
잠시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상훈이요.
네. 아, 다른 건 왜? 그 뭐, 단호 카드가 있어.
언니, 우리?
예, 안녕하세요.
요것도 하나
저도,
아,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네네네.
네, 네.
저도 이름이 상훈이요. 성이 달라가지고.
아, 성만 달라서.
아, 네네네.
저도 이름이 상훈입니다.
네.
예.
우리 같네? <laughs>
일단 이거 바꿔.
아, 이거 뒤에 분도
넘겨줄게요. 예.
어, 징그러.
하나만 딱 부탁드릴게요.
예, 그냥 뭐.
아, 다 네.
아, 일단, 씨.
아.
춥지, 춥지, 춥지.
예, 감사합니다.
요거는 천웅이요, 천웅이요.
천.
천하고 웅이요.
네,
하늘천의 웅,
웅.
웅이요?
웅.
네.
예, 동안 웅이요. 예.
언니 빨리 가야 될 텐데.
아니?
정말?
어.
좋아.
우리 또 언제 볼 수 있을 줄 알고.
맞아.
그 나는, 아, 근데 오늘 우리 지하주차장도 저기 완전
아, 대박이야.
맞아.
저기여가지고 볼 수 있을까 했거든.
응. 언니.
여기 이거 프린트 드릴게요.
예, 네네네,
감사합니다.
밈은 아니,
감사합니다.
저 영상
밈이랑 좀 비슷한 건데, 2026년 제일
아, 뭐야?
그,
잘 될 사람, 너! 이렇게 해줘.
이렇게?
응.
자, 2026년 제일 잘 될 사람, 너.
대박이다. 하나만 뜯어가지고 영상 찍고 있어.
지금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너무 잘한다.
네.
그리고, 언니.
이게로
네.
아, 그럼.
뜯어보면
아, 이래 상황이 뭐예요?
그럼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우영이
카메라 한 번만 봐달라고.
주영?
영,
주영?
여정도
어.
언니, 일로 와. 가운데로 와.
아니, 뭐, 바다 부탁해서.
어?
아니, 이름만 먼저 말해주세요.
언니 너무 예뻐요.
아, 아니, 나 지금 화장 다 떴어.
아이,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더 울어가지고.
우리가 다 밀어줄게. 우리가 다 밀어줄게.
아, 정말? 아, 든든하잖아.
영상이 지금
아우.
내가
아, 이거 일단 들고, 예.
대동한 인력이야.
네, 니메리 같은 거.
펜, 일단 하나 해달라고 이름은 2분 끝났어. 어. 알았어. 둘로 가자 말고
그 남자 매니저님이랑 딱 마주친 거야.
아, 그래서?
우리 언니 못 본 줄 알고 막 그랬는데.
지금, 지금
서정. 다 어떻게 타고 가, 집에? 다 막차 끊겼다니 지금.
태워줄래? 가볼까?
자리 많아. 아, 내 무릎 위에 타고 갈래.
위에 얹어서 갈까?
응.
저희 이제 20살이에요.
아, 하와이.
우리는?
나 이제 예쁜 나이 25.
좋겠다.
나 몇 살이게 언니?
좋겠다. 고마워.
나 몇 살인지 알아?
24살?
아, 3살? 아, 이제 4살.
4살?
내일 모레 4살.
4살?
배우님 사인.
언니,
자, 마지막으로 한 번씩 만져봐.
배우님.
자, 상의 기운을 받으라고 다들.
완전.
당연하지.
어머, 왜 이렇게 따뜻해? 언니 손 따뜻.
내가 지금 방금 어.
아이.
아람님 상 들고 이렇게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여기 한 번만.
잠시만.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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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둘, 셋, 여기 봐주세요.
아, 빨리 빨리 이쁜 표정.
말해줘, 빨리. 끝나고 말해줘.
감사합니다.
언니는 우리한테 궁금한 거 없어?
여기 사인.
궁금한 거?
우리 둘한테 각자.
각자? 다들 내년에 올해 제일 잘한 거.
나 찌뽀했잖아.
찌뽀? 찌뽀? 나 뭐, 아, 아, 다시 준비하도록?
아, 뭐야. 아.
그래서 내가
언니를 보면서 찌뽀 성공한다?
오케이, 성공. 우와, 네, 사인 마지막으로 하나.
배우님.
성함 혹시 어떻게 되세요?
어. 내가 후레쉬 꺼, 언니 꺼.
네.
지금.
언니, 그리고 이거 다 하고 찐막으로 할 거 있어. 이게 진짜 가자.
아, 나이는
아, 네네네.
배우님.
언니, 우리 시간이 없어. 언니, 우리 시간이 없어.
나 시간이 없다.
저 이제 이동할게요.
여기요?
사인 한 번만, 사인 한 번만요.
올라가주세요. 위험해서요.
여러분 위험해서
언니, 이거.
올라가주세요.
언니 하고 싶은 말, 지금 당장 하고 싶은 말 써.
좀 뒤에 뚫려 있다. 가신다. 안 되는데.
빨리 빨리 씁시다.
나 눌러.
언니가 눌러, 언니가 눌러.
어떻게 나 못하는 것 같은데.
빨리 빨리 파란 색깔 눌러.
죄송해요. 눌렀어. 우리 또 보자, 또 보자.
잠깐만.
진짜 고마워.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야, 뭐야.
일단 잠시만.
언니, 셀카 좀 찍어.
셀카, 셀카.
찍어줘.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우리 언제 봐? 언제 봐? 진짜 언제 봐?
근데 진짜 우리 언제 봐?
나는
진짜 언제 봐?
내가 한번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지.
팬미팅 하죠. 아니, 요리교실 하죠, 요리교실.
요리교실? 요리교실?
나도 귀엽게 찍어줘.
아, 같이 찍고 싶은데 사람 너무 많다. 다음에 찍자.
이리 와.